쿠쿠야, 나한테 왜 그랬어? 시월 리뷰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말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저도 여러 기업들에 지원을 하느라 좀 영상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저도 취업을 하고 싶은 <laughs> 입장으로서 영상이 이런 시즌에는 좀 늦어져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요, 제가 이번 시월 달에 어떤 기업들을 지원했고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와! 우선 제가 어떤 기업들에 지원을 했는지 먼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 시월 동안 농심, 중외제약, 쿠쿠홀딩스, 한미약품, 녹십자웰빙, SPC, 본그룹, 선진, 오뚜기, 오리온, 한국콜마 총 열한 군데 기업에 지원을 했고 현재 여섯 군데는 광탈이 된 상태고 다섯 군데는 현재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우선 중외제약과 한미약품의 서류 합격은 했으나 역시 에이아이, 케이에이아이, 에이아이로 탈락을 했습니다.
개새끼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그리고 농심, 농심에 좀 기대를 했으나 역시 농심도 서류가 불통. 농심 신라면, 신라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제 신라면은 아, 나한테는 없다. 나한테 라면은 오직 어디다? 오뚜기다. 다음으로는 쿠쿠홀딩스라고 지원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 쿠쿠 밥솥 다들 아시죠? 저희 집에도 있거든요. 될 줄 알았는데 음, 안 되네. 쿠쿠야, 나한테 왜 그랬어? 다음으로는 제가 녹십자 웰빙에 지원을 했었고 서류, 인성, 일 차 면접까지 제가 갔다 왔습니다. 근데 마침 오늘 일 차 면접 결과가 나왔는데요. 녹십자웰빙 일 차 면접 결과는 탈락! 괜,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취업을 언제 할까요? 우선 저의 이번 달 서류 지원 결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류 탈락, 인적성 탈락, 일 차 면접 탈락, 이렇게 탈락의 고배를 많이 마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월 달에는 공모전도 두 군데 지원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 공모전은 슬로건 공모전이었고 두 번째 공모전은 영상 공모전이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첫 번째 슬로건 공모전은 될 대로 되라 아님 말고 이런 식으로 그냥 꽂아냈는데 역시 안 됐고요. 두 번째 <laughs> 영상 공모전 때는 솔직히 될 줄 알았어요. 저는 제가 일 등 할 줄 알았어. 그런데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달 저의 수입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만 오천 원 어떻게 벌었어요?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저는 생애 처음으로 제가 옷을 한번 팔아봤습니다. 마침 저희 아파트에서 벼육시장 겸으로 안 입는 옷들을, 중고 옷들을 가져가서 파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끈질기게
옷 사세요. 옷 사세요.
해서 한 벌당 오천 원으로 총 다섯 벌을 팔아서 저의 이번 달 수입은 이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저의 시월 월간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셨던 저의 스펙에 관해서 찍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간략하게 마치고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